존경하는 천이백만 경기도민 여러분, 김경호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김문수 도지사님과 김상곤 교육감님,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건설교통위원회 새누리당 소속 포천 출신 이강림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지난해 유월 착공된 구리 포천 민자고속도로의 효율적인 이용 방안에 대한 한 가지 제안을 드리고자 합니다. 구리 포천 민자고속도로는 구리시 토평동에서 포천시 신북면, 양주시 봉양동을 연결하는 총 길이 오십삼 킬로미터의 사에서 육 차선의 도로입니다. 총 사업비만 이조 팔천칠백이십삼억 원에 이르는 구리 포천 민자고속도로의 건설은 현재 포화 상태인 동부간선도로 국도 삼 호선, 사십삼 호선, 사십칠 호선 및 동두천, 의정부, 남양주, 양주, 포천, 연천 등 경기 북부지역의 교통 지정체 해소에 도움을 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현재 서울에서 포천, 양주 등 경기 북부지역으로 이동하려면 평일에는 한 시간 삼십 분이나 소요되고 있으며 특히 주말의 경우에는 극심한 교통정체로 세네 시간이나 소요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구리 포천 민자고속도로가 개통되면 서울에서 경기 북부지역의 이동시간이 한 시간 이내로 삼십 분 이상 단축되어 교통난 완화에 큰 기여를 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남쪽으로는 세종시까지 연결하는 국가 발전에 매우 중요한 도로로서 자리매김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오조 사천사백사십육억 원의 생산유발 효과, 삼만 구천육백팔십이 명의 고용창출 효과 및 하루 평균 약 십만 대의 차량이 이 도로를 이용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으며, 이로 인해 경기 북부 지역의 교통문제 해소 및 지역경제 활성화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구리 포천 민자고속도로는 수도권 교통의 분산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 서울 외곽순환고속도로와 직접적으로 접속할 수 없는 구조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현 상태대로 구리 포천 민자도로 사업이 진행될 경우 구리 포천 민자고속도로를 이용하는 이용자가 서울 외곽순환고속도로를 이용하는 방법은 두 가지로서, 첫째, 구리 포천 민자고속도로의 중량 아이씨를 빠져나와 북부 간선도로를 거쳐 서울 외곽순환고속도로 구리 아이씨에 진입하는 방법과, 둘째, 구리 포천 민자고속도로의 남구리 아이씨를 빠져나와 강변북로를 거쳐 서울 외곽순환고속도로 토평 아이씨로 진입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잦은 우회 통행은 경기도민의 혼란과 불편을 야기할 뿐만 아니라 우회 통행으로 인한 북부간선도로 및 강변북로의 교통량 증가로 인해 이천이십 년 사업 시행 시 예상되는 서비스 수준이 최악인 에프를 나타낼 것이라고 합니다.
최초 구리포천 민자고속도로의 제안 당시 서울 외곽순환고속도로와 직접 접속하는 동구릉 제이씨티가 제안서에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구리포천 민자고속도로의 건설로 인하여 서울 외곽순환고속도로의 민자 구간인 일산 퇴계원 구간의 교통량이 감소하고 이에 따라 운영수입이 감소가 예상된다는 국토연구원 민자투자지원센터 피코의 검토 의견에 따라 정부는 엠알지 보장의 우려로 인해 제안서상에 있었던 동구릉 제이씨티를 삭제하고 노선도 일부 변경하여 사업 제안 공고를 냈던 것입니다. 선뜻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구리포천 민자도로의 접속으로 교통량은 늘어날 것으로 이로 인해 운영수입이 증가하면 증가하지 왜 감소한다고 하는지 도무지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서울외곽순환고속도로의 부당한 엠알지 보전으로, 보전을 위해 경기 북부 지역의 도민들은 우회하는 혼란과 불편함을 감수하며 구리포천 민자고속도로를 이용해야 한다는 말입니까? 구리포천 민자고속도로와 서울외곽순환고속도로는 국가기간망 도로입니다. 이것만으로도 두 노선이 직접 접속되어야 한다는 충분한 이유를 가지고 있다고 봅니다. 최근 경기도에서는 구리포천 민자고속도로와 서울외곽순환고속도로의 직접 접속 방안으로 구리시 갈매동 일원에 분기점 설치를 건의하는 공문을 국토교통부와 서울북부고속도로 주식회사에 보낸 바 있습니다. 이제는 정부에서도 분명한 답을 주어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주민들의 불편 해소는 물론 미래 대한민국의 중추도로로서 구리포천 민자고속도로가 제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반드시 서울외곽순환고속도로와 접속 분기점이 설치되기를 희망합니다. 이상으로 오 분 자유 발언을 마칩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